아, 또 오랜만에 미조로 왔습니다. 여기 미조 어, 북쪽인데요. 북쪽 항만인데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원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어, 저쪽 분들은 또 이제 학꽁치 낚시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멀리서 보기로는 별로 조과는 없는 것 같은데, 아, 이쪽 북쪽은 그렇게 조과가 많은 것 같진 않거든요. 한번 살, 살짝만 살펴보고 올게요. 어, 가서 한번 여쭤봤는데 조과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고기가 좀 나오냐고 물어보니까 욕이 나온다고 <laughs> 말씀하시네요. 아, 그만큼 고기가 안 나온단 말이겠죠. 일단 그러면 이제 다른 포인트 또 한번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미조로 백이십인데요. 어, 여기는 지금 아무도 낚시를 하지 않네요. 어, 저쪽에 여기가 낚시 통제구역이라는 어, 게 지금 걸려 있긴 있는데, 통제구역이라 그런지 아니면 어, 고기가 안 나와서 그런지 오늘은 아무도 없습니다. 어, 제가 날, 날을 잘못 잡고 온 걸까요? 어, 지금 미조로 백이십 원 음, 낚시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한산합니다. 어, 여기는 미조항 방파제 쪽인데요. 어, 여기도 그게 낚시하시는 분이 몇 분 안 계시네요. 어, 일단 조과가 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고기가 안 들어왔는지 낚는 모습이 안 보이네요. 어, 여기는 이분들은 학꽁치를 좀 잡으셨네요. 고양이들이 귀엽습니다. 이거는 뭐 오전에 나온 겁니까?
예.
지금은 그럼 좀 들어왔다 빠진 건가 보다, 그지?
지금 좀 잘 안 잡히네요.
아,
아침때리 조금 잡히지만.
예. 어, 많이 잡으셨네.
어, 시간이 조금 안 맞은 것 같습니다. 아, 아침에는 좀 들어왔다는데, 아, 지금은 별로 소식이 없다고 하네요. 아마 나중에 해질녘 좀 돼서 들어오려는지, 아, 조금은 지금은, 어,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저 앞에 할아버지 한 분은 좀 많이 잡고 있으시더라고요. 보니까 아마 오전에 들어왔을 때, 어, 잡으신 것 같고, 어, 지금은 조금은 이제 학꽁치가 약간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아마 저녁 무렵에 또 들어올 것 같은데, 일단은 그러면, 어, 어, 또 다른 곳에 가서 이제 상황 살펴보고, 어, 저녁쯤 돼서 다시 오도록 할게요. 어, 여긴 다파마을 방파제인데요. 어, 여기도 별로 사람들은 안 보이네요. 어, 학꽁치가 조금 빠진 건지 아니면 시간이 좀 적절하지 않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면 여기서, 어, 조금 해보다가, 어, 좀 넘어가서 그 미조항 방파제에서 그 네 시점에는 그쪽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깐 여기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어, 어제까지는 잘 나왔었는데, 어, 지금은 안 나온다고 말씀하시네요. 일단 그러면 저 끝에 가서 조금 해보고, 어, 안 되면 또 미조항으로 나중에 이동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바다, 남해 바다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고 좋네요. 어, 이제 낚시 시작했는데, 어, 날씨도 좋고 정말, 어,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계속 낚시해 볼게요. 오늘도 여전히 또, 어, 한 마리 또 올라왔네요. 또 오라는 또 학꽁치는 안 오고 또 올라왔습니다. 아까 큰 게 한 마리 물었었는데 바늘을 들고 갔거든요. 일단 계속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. 잡히라는 학꽁치는 안 잡히고 <laughs> 계속 저놈이 아까 그놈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또 올라왔습니다. 그래도 손맛은 좋네요. 어, 일단 또 보내주고 계속 낚시해 볼게요.
여기는 이 고기밖에 없는지 계속 이게 올라오네요. 일단 이놈이라도 좀 잡아놨고, 어, 음, 나중에 풀어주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꾸 미끼를 얘들이 먹어서 일단 가둬놓고 한번 또 시도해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날씨는 참 좋고, 어, 한데 학꽁치 조과는 없네요. 아마 꽝치고 갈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남해 와서, 어, 이쁜 바다 물결도 보고 경치도 볼 수 있어서, 어, 좋, 좋습니다. 어, 비록 뭐, 어, 고기는 못 봤지만 그래도, 어, 많이 힐링하고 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해보고, 어, 저 미조 쪽으로 자리를 옮기든지, 예, 그렇게 해볼게요. 어, 오늘은 학꽁치가 안 들어오는 거 날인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미조 항방파제인데 여기도 학꽁치가 없네요. 아, 날을 잘못 잡았네요. 다음에 또 와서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. 어, 여기는 가인포 방파제인데요. 어, 잠깐만 한번 볼락 낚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오랫동안은 못하지만 한 삼십 분 정도만 한번 또 낚시 남해 온 김에, 어, 볼락 낚시 한번 해보고, 어, 가도록 할게요. 어, 가인포 방파제에서 드디어 애볼락 하나, 어, 잡았네요. 크기는 한 뭐 십이, 삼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, 어, 너무 이쁘고 귀엽습니다. 어, 그래도 이제 이 남해 와서 이제 뭐 늦게나마 이렇게 볼락 얼굴, 어, 애볼락이지만 볼락 얼굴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가인포 방파제에서 본 첫 볼락입니다. 어, 가인포 방파제에서, 어, 올린 이쁜 귀여운 볼락입니다. 어, 물이 상당히 차가운지 이렇게 몸이 상당히 차가운데 그래도 이렇게 방파제에 와서 또 볼락 작지만 또 얼굴 보고 가니까 좋습니다. 여기 방파제는, 어, 이렇게 가로등들이, 예, 저녁에도 켜져 있고 해서 또 낚시하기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앞에 이렇게 좀 무너진 테트라들이 좀 많이 있어서, 어, 낚시가 괜찮습니다. 자, 그러면, 어, <laughs> 애볼락 얼굴 봤으니까 보내주고 계속 낚시 한번 해볼게요.
어, 어, 이제 이 출발하는데요. 갈 때쯤 되니까 이쪽 방파제 끝에도 한 두 분 계시고 또 차도 한 서너 대가 더 들어왔네요. 아, 볼락 낚시를 하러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물때가 좀 안 맞는지, 어, 볼락이 좀, 어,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오늘 남해에 와서, 어, 하루 종일 <laughs> 이렇게 낚시도 해봤는데, 어, 이렇게 볼락 얼굴도 보고 또 바다, 예, 푸른 바다, 넓은 바다를 보니까 또 마음도 넓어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, 어, 또, 음, 또 이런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